자, 우선은 에이비의 x좌표가 에이비라고 했으니까, 자, 요 점, 자, 요 점의 좌표 A, 자, 요 점도 B, B 좌표 B, 에이비라고 했어요. 그쵸? 자, 그 다음에 요게 y는 이엑스제곱이라는 지수함수잖아. 에이비가 각각 이 위에 있어. 그러니까 여기 y좌표는 이의 a제곱, 여기도 이의 b제곱 이렇게 됐겠죠. 됐습니까? 자, 근데 얘의 중점이, 중점이, 에이비의 중점이 이 오래. 어, 얘가 중점이라는 거야. 오케이. 자, 그럼 우리 중점 공식이 어떻게 되니? 자, 얘랑 얘랑 더한 다음에, 그치? A랑 B랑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눈 게 중점이잖아.
네.
그쵸? 얘가 x좌표가 얼마야? 이. 이, 이 점의 좌표가 이 오잖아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또 이분의 얼마? 이의 a제곱 더하기 이의 b제곱. 얘가 얼마 나와야 돼? 오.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a 더하기 b는 얼마?
사.
사라는 걸 알아낼 수 있고요. 여기서는 이의 a제곱 더하기 이의 b제곱은 얼마? 십이라는 걸 알아낼 수 있는 거지. 뭐 구하는 거니? B의 y좌표니까 얘 구하는 거야, 얘. 이의 b제곱 얘를 알아내는 거네. 그쵸? 자, 그러면 나는 b에 관해서 풀어야 되겠지. 식은 두 개고, 그치? 자, 그러면 얘는 b는, a는, a는 어떻게 쓸 수 있어?
사 마이너스.
사 마이너스 b. 요 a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지. 그럼 b에 관한 식이 나오겠죠. 자, 그래서, 자, 이의 a제곱 대신에, 여기, 이, 여기다 쓸까요? 자, 이의 a제곱 대신에 a랑 같은 게 사 마이너스 b니까 이의 사 마이너스 b. 그 다음에 더하기 이의 b제곱은 얼마다? 십이다. 여기까지 해석됩니까?
네.
네.
자, 이제 얘를 풀 건데, 자, 얘는 이거잖아. 이의 사제곱, 이의 마이너스 b제곱이 합쳐진 거거든. 그치?
네.
얘는 다시 한번 쓰면 이의 사제곱은 얼마야? 십육인 거고, 그치? 얘는 이의 b제곱분의 일, 이거잖아. 이의 b제곱의 역수니까, 그치? 이걸 써볼게요. 이의 사 마이너스 b제곱이 얘니까 이의 b제곱분의 십육 더하기 이의 b제곱은 십입니다. 이렇게. 됐어요?
네.
나는 이의 b제곱을 뭘로 놓을까? 라지, 뭐 t요. 좋아. t. t. t라고 놓자고. t는 당연히 양수겠죠? 지수함수니까.
오, 알겠다.
됐어요? 자, 그러면, 아, 얘는 이거였던 거네. t 더하기, 예, t 더하기 t분의 십육이 십입니다 였던 거였네. 그치?
네.
자, 그러면 양변에 나는 t를 곱하시면 t제곱 나올 거고, 여기 십 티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 티가 될 거고, 플러스 십육은 영입니다. 돼요? 이해돼? 양변에 t를 곱해가지고 정리해준 거야. 이, 팔에 십육이니까 티 마이너스 이. 이게 되겠죠?
네.
자, t는 얼마 얼마?
이랑 팔,
이 또는, 자, t가 뭐였어? 이의 b제곱이었잖아. 이의 b제곱이 얼마? 이. 또 이의 b제곱이 얼마?
팔, 아, 사, 팔.
팔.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이해됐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나는 뭐 다 구했어, 사실은. 얼마일까? 이 두 개 중에.
팔, 삼. B는 삼.
우리 구하는 건 얘의 y좌표잖아. b의 y좌표는 얘 구하는 거야. 이의 b제곱. 팔, 팔. 답이. 왜? 자, 봤더니 이거의 에이비의 중점이니까 얘는 항상 오보다는 커.
네.
그치? 오보다 크잖아.
네.
이해됐어요? 어, 원래 이 b의 제곱은 어, 영보다 커가지고 두 개 다 영보다 큰데 요 그림에서 해석할 때 얘가 중점이라고요. 그치? 어, 그러니까 B, 이의 b제곱은 오보다 큰 거. 이해가 되겠네. 오케이? 자, 됐어요? 아니면 정확하게 구하면 b는 여기서는 얼마야? b는 일인 거고 b는 삼인 거잖아. b만 구해본다면, 그치? 자, 그런데 a는 지금 이 그림상에서 양수잖아, 그치? A 양수잖아. x좌표. 그치? 어. b는 넘어가시면 어떻게 되니? 어, 사 넘어가면 b. 이게 되는 거잖아, 그치? b는 사보다 작아. 어, 다 사보다 작네. 어이씨, 아니네. 그치? b는 사보다 작아. 어, 얘 다 사보다 작잖아, 그치? 그 다음에, 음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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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음, A는, 어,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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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 B는 사 마이너스 A. B는 사 마이너스 A. A도, 자, A 범위 좀 해볼까? 음, A 범위는 영과 이 사이겠지, 그치? 자, 여기 해볼게요. 음, A 범위가 영과 이 사이를 움직여. 해볼게요. A가 영과 이 사이. 마이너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. 그 다음에 사를 더하시면 사, 사 마이너스 a, 이. 얘가 b야, b. b는 이와 사 사이. 그치? 이와 사 사이 있는 거. 이해해주면 되겠다. 그치? 이해됐습니까? 여기 a, a는 여기 영과 이 사이. 아니겠어요? 자, 그래서 이거 찾아주시면 되겠네. B가 삼일 때니까 여기 집어넣으면 팔. 근데 나는 이의 b제곱 찾는 거였잖아. 오보다 큰 거. 그래서 팔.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. 오케이?